한강 상류의 청풍강 유역은 죽령과 계림령을 끼고 있는 청풍강 유역은 삼국항쟁의 격전지로 성곽이 대거 분포하였다. 청풍강 상류 단양에 신라 적성비가 있고, 청풍강 하류 충주에 고구려비가 있는 증심지의 청풍은 금석문이 전무한 상황에서 백제의 지명 복원은 요원했다. 다행히 충주댐 수몰로 단국대학교에서 1982년 발굴조사를 하면서 백제 납석제불보살병립상의 원적지가 청풍이라는 사실을 고증했다. 그 시말은 청풍면 소재지에서 상류지역으로 1.5km 지점에 청풍면 읍상리 일반 평등마을 4번지 곽상길의 고추밭 354평과 평등마을 5번지 곽운기의 과수원 954평을 발굴조사하였다. 이곳은 와편이 널려있어 주민은 이구동성으로 절터밭이라고 하였다. 1972년에 대홍수로 절터가 유실된 상황에서 완벽한 발굴조사는 할 수 없었지만, 법당지와 요사채의 석재 사이에서 불에 맞은 기왓장과 목탄편이 출토되어 화재로 소실된 것으로 보았다. 삼국기의 평화편이 출토되어 사원의 창건 시기를 상대로 보고했다. 절터에 경작한 과수원 소유자 곽운기는 10년 전에 밭을 경작하면서 석불 한 분이 출토되어 장사꾼에게 팔았는데 제시한 사진과 일치했다고 한다. 그 불상은 황수영 박사의 논문집에 전부여출토 납석제불보살병립상이다. 강우방의 논문집에 이 불상은 1973년 경주시대 고미술점에서 필자에 의해 수습되어 서울국립중앙박물관에 진열되어 있다라고 입수 경위를 밝혔다. 이 불상은 부여박물관으로 옮겼다가 원출토지가 청풍으로 밝혀지면서 청주박물관에 전시하게 되었다. 이 불상은 높이가 12.4cm로 소형인데 곡돌로 불리는 납석으로 왼쪽에 여원인과 시무외인의 부처와 오른쪽에 삼산관을 쓰고 있는 보살을 나란히 도드라지게 새기고 두광은 입체적인 원형으로 깨달음을 도출했다. 뒷면에는 산경문을 장식하고 불상의 밑부분에는 네모진 촉을 만들어서 받침대에 꽂을 수 있게 하였다. 백제 성열성의 읍성의 산자락 절터에서 납석제 불보살상이 출토되어 악성 우륵이 탄강한 성열현은 백제의 강역으로 정립하게 되었다. 삼국기 백제 강역 성열성은 읍성이라. 성열현 악성우륵 탄생지의 법등 밝혀. 납석제 불보살병립 산경문이 나투네.